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디지털 시계입니다. 지금 보면은 LED 디지털 clock이라고 되어 있죠. 디지털 시계인데, 제가 뭐 디지털 시계를 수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지인이 지나가다가 한번 점검 좀 해달라고 던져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시계를 열어본 적은 없어 가지고 한번 열어보고 구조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보기 위해서 그냥 점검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파워는 연결해 놓은 상태고요. 220V 이렇게 코드가 연결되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파워를 꽂아 놓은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뭐 램프에 불이 들어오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LED에. 그래서 일단 열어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오네요. 자, 한번 나사는 다 풀었고요. 커버를 열어 볼게요. 커버를 여니까 <laughs> 이쪽에 뒤쪽에 다 붙어 있네요. 자, 이 전면부는 그냥 이렇게 유리하고 이것만 있고요. 전면부는 그냥 유리 하나만 있네요. 유리. 이렇게 유리 하나만 있고, 이쪽 열어보면은 여기 뒷판에 모든 게 다 붙어 있네요. 보니까 안에 2032 배터리도 하나 있고요. 보니까 그쵸? 2032 배터리도 하나 있는 걸로 보이는데 좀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 지금 보니까요, 222, 지금 보니까 222 이쪽으로 들어오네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들어가네요. 이쪽으로. 여기가 정말 조그만한 기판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분해를 해 봐야 될 것 같네요. 나사로 일단 뭐 전원이 안 들어오니까 전원부 쪽 먼저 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 지금 보니까 굉장히 작은 회로가 하나 있네요. 지금 보니까 완전히 새까맣게 탔죠? 현미경으로 한번 볼까요?
지금 현미경 쪽으로 잠깐 옮겨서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파크가 아마 일어났던 것 같아요. 접촉 부위가 좋지를 않아서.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 보니까 타버렸네요. 이 회로가 패턴이 탄 게 보이는데요. 일단은 세척을 좀 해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지금 보시면은요, 이 조그만한 게 이제 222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이제 5V로 만들어주는 우리가 전원 공급 장치인데요. 지금 이걸 제가 살펴봤는데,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조그맣게 지금 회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다 탔습니다. 지금 보니까 얘도 탔죠? 이렇게 지금 타가지고 터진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요거 여기도 보이시는가요? 초점이 잘 안 맞죠? 자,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타서 터졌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여드린 여기 터졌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여기 지금 요 소자 요거죠, 요거 밑에 있는 거 완전히 이게 터져서, 자, 초점을 한번 맞춰 볼게요. 보면은 사진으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크랙이 가서 이게 터졌습니다. 완전히 깨졌어요. 이렇게 보이죠? 완전히 깨져서 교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이오드, 지금 이것도 제가 저 테스트기로 체크해 봤는데 다이오드도 쇼트입니다. 이것도 쇼트, 요거는 괜찮고 이거 쇼트고요. 이거 쇼트고, 그리고 photocoupler, 여기 보면 photocoupler가 하나 있는데요. photocoupler도 불량입니다. 기준치보다 좀 낮게 나와요. PC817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지금 소자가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수리해서 쓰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버려버리고, 우리가 USB 충전기, 이게 이제 삼성에서 나왔던 건데, 삼성 휴대폰에 쓰던 건데 지금 이제 옛날 휴대폰 안 쓰니까 이거를 분리를 해서 여기에 있는 그 회로를 이용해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작으니까 이 회로가 들어갈 것 같고요. 보니까 자, 이거를 반으로 쪼개서 이 반으로 열어 가지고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안에 열어보면요, 회로가 이렇게 되어 있죠. 크기가 거의 비슷하죠. 많이 차이는 나진 않는데, 그러니까 얘는 버려버리고 이걸 이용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요 회로만 쓰면 되겠죠. 자, 일단은 휴대폰 충전기 구형 거 안 쓰는 걸 하나 이용했어요. 기존 거를 제거를 하고, 얘는 너무 많이 타가지고 수리가 복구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제거를 하고, 이 휴대폰에 충전기에 쓰는 이걸 장착을 하고요. 한번 켜볼게요. 자, 온. 자, 잘 들어오죠? 지금 뭐 테스트 한다고 켰는데 아직 뭐 조립은 안 한 상태고요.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글루건으로 고정을 했습니다. 고정을 하고 이제 자, 파워 켜볼게요. Power on. 잘 들어오죠? 깨끗하게 수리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디지털 LED 디지털 시계 수리였고요. 기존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DC로 변환해주는 요 회로가 손상이 너무 많이 돼 가지고 기존 걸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휴대폰 충전기를 이용을 해서 개조를 해서 그대로 넣어서 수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간을 맞춰야 되겠네.